당근 하나로 문화를 이끌고 있는 브랜드가 있다? 영컬처를 이끌고 있는 브랜드를 알아보는 사공사, 그 여덟 번째 브랜드 캐럿츠입니다. 버진 아일랜드에서 태어나 엘에이로 이주한 붉은 머리의 십육 세 소년 애나 워싱턴. 그의 아버지는 티셔츠를 인쇄하는 일을 했는데 맨날 아버지가 만드는 러시아풍의 티셔츠만 보다가 엘에이로 넘어와 페어팩스 거리 스트릿 브랜드의 티셔츠를 보고 눈이 띠용. 특히나 베이프, 비비씨, 스투시, 언디핏을 보면서 나도 언젠간 저런 티셔츠를 만들어야겠다는 꿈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그는 스토어에서 티셔츠를 파는 일을 하면서 지내는데 발렌타인데이에 매장에서 춤을 추는 영상을 찍고 그래서 자신의 블로그에 올린 것을 들통나서 해고를 당하게 되죠.
This is C N N Breaking News.
하지만 그 비디오는 당시 자신의 블로그에 올리면서 정신나간 새끼로 유명해지고 그 유명세를 토대로 스투시 화보를 찍으면서 그 동네 친구들 사이에서 인싸가 돼버립니다. 그 무렵 조시 해리스라는 친구와 베프가 되고 무리에 어울리고 싶어했던 어린이 캐시존이 등장. 캐시존은 힙합의 능력이 있는 아이였고 존의 능력을 알게 된 이들은 존의 매니지먼트를 설립하기로 했죠. 그리고 운영하던 블로그의 이름을 에로강스 베지스라는 건방진 야채로 이름을 바꾸고 조시 해리스는 조시 피스로, 빨간머리 애너는 애너 캐럿으로, 케이시 존은 케이시 베지스라는 이름으로 이 오만한 야채 친구들은 음악 시장에 뛰어들게 됩니다.
Person, bitch. Y'all wanna hear O G Josh Peterson this week?
Why can't?
Hey man, shut the fuck up over here, man. Take some.
음악적 재능을 인정받은 캐시를 전면으로 내세워 점차 성장을 하는데 맥밀러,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 이들과 함께 삼 개월간 거리 투어를 다녔고 당근과 콩이 직접 만든 투어 티셔츠를 팔았습니다. 근데 이것이 대박을 내게 되고 트라이브바라는 데님 브랜드에서 그 모습을 보고 티셔츠를 만들어주기 위한 제반 시설을 마련해준다고 해서 콩과 함께 피스 앤 캐럿츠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를 만들어 자체 의류와 캐시베지스의 매니지먼트를 가속화시키고 후에 캐시베지스를 에픽 레코드와 계약을 시키고 피엔씨 자체도 퓨마 등 여러 브랜드들과 협업을 하며 브랜드 자체가 유명세를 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캐시비지스는 트래비스 스캇과 함께 길거리 투어를 떠나는 피엔씨 엑스엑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유명해져 버리고 원래 몸담고 있던 오드 퓨처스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게 되자 점점 오만해진 케이씨는 당근과 콩을 멀리하기 시작하였고 케이씨는 결국 떠나게 되고 콩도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당시 피엔씨에는 케이씨가 주축이 되어 펼치는 브랜드 전개가 기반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브랜드 진행이 되지 않았죠. 그렇게 남겨진 불쌍한 당근.
졸라 구독.
졸라 고독하게 남겨진 당근은 관망하지 않고 스스로 일어나서 자신의 이름을 딴 브랜드를 설립합니다. 바로 캐럿츠가 그것이죠. 야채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한 그는 캐럿필드라는 주제로 화려하게 복귀하였고 다시금 자리를 잡아가게 됩니다. 그 후로 헌드레즈, 엑스라지, 카라트, 챔피언, 플레이스 플러스 페이시스 등과 협업을 진행하게 되며 다채로운 색감을 뽐냈고 본인 또한 많은 브랜드들의 인플루언서 겸 모델로서 스스로의 가치를 갱신, 엘에이의 최대 패션 축제인 컴플렉스컨에 참여할 수 있는 위치까지 올라가게 되고 수많은 브랜드들과의 친분을 쌓게 되는데요. 특히나 걸스돈크라이의 벌디와 만나게 되면서 훗날을 도모한 이들은 당근이 일본으로 진출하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협업을 일으키게 됩니다. 북미에서만 협업이 한창일 때 일본으로 넘어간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가 사랑했던 니고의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브랜드색을 주황색으로 고집했던 이유 또한 니고의 베이프와 잘 어울린다는 이유가 있었다니 말이죠. 일본과의 왕래가 잦아지면서 자연스레 한국과의 접촉도 일어나게 되는데 한남동 비이커에서 팝업 스토어를 연 것으로 시작, 스테레오 바이널즈, 사운드숍 발란사 등 국내 브랜드들과에도 활발한 협업을 진행, 국내에서도 키치한 포인트와 컬러로 단단한 팬층을 확보한 브랜드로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전세계 백칠십오 개 스토어에서 찾아볼 수 있는 anwarcarrots. 하지만 그 지향점은 여느 스트릿 브랜드들과는 다른 방향성을 지니고 있는데요. 바로 그는 낮은 가격에 높은 품질을 양산하는 제품에 관심이 많았으며 지속적으로 양산품을 토대로 하는 브랜드 전개를 이어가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가 입버릇처럼 말하던 점오 니고의 컬러와 패턴, 캐릭터적인 면과 국민엄마 마샤 스튜어트의 경영과 가격, 품질 정책에 대한 찬양, 이 바로 그것입니다. 당근은 그들 사이에 그 무엇이 되고 싶어 한다는 것은 수많은 인터뷰를 통해 말했습니다. 높고 값비싼 브랜드 전개가 아니라 넓고 모두가 살 수 있는 가격대를 형성하는 브랜드 전개를 펼치고 싶어 한다는 것이 목표라는 당근. 여느 스트릿 브랜드들과의 나가는 방향이 조금 다른 노선을 택한 것은 참 소박하지만 멋진 브랜드 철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린 시절 돈이 없어 비싼 옷을 살 수 없었던 붉은 머리 소년은 자신과 같은 청소년들이 없길 바라며 좋은 품질의 착한 가격에 당근을 전달하고 싶어합니다. 인생의 어느 시기에 엘에이 페어팩스 모퉁이에 당근으로 가득 찬 스토어를 차리고 싶어하는 것이 소원인 멋진 당근씨. 소박하지만 원대한 식탁의 당근 요리처럼 그의 세계도 원대해지길 바라겠습니다. 사공사의 한마디입니다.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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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